언니도 뒷마당 물놀이. 와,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진짜. <laughs> 아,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 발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여기다가 다 물 뿌렸어요. 너무 뜨거워. 너무 시원해. 점심은 뭐 먹죠? 뭐 먹지? 아, 뭐야. 달걀이 깨져 있었어요. 마지막 남은 김밥. 아, 진짜 아침부터 진짜 너무 화나요. 그 뒷마당에 그 부시를 잘라주는 업체가 있었는데 지난주 월요일에 온다 해놓고 안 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다시 수요일에 오겠대요. 그래서 수요일까지 기다리는데 또 안 온 거예요. 그래서 또 전화를 했는데 계속 전화 안 받고 오늘 아침에 문득 일어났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laughs> 전화를 계속 했더니 차단당한 것 같아요.
아, 아.
오이 먹자. 아, 자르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오이가 왜 이렇게 쭈구리 하냐? 너무 화나네. 얼마나 작게 잘라줄게. 와, 아들은 지금 책상 매격에 빠졌어. 잠시만요. 명란 계란탕 완성. 아들 점심 닭고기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가자 가자.
우기, 우이.
오늘의 점심도 여기서. 오늘의 점심. 아이 뜨거. 아이 뜨거. 그치, 뜨겁지? <laughs> 오이 안 먹다가 갑자기 좋아해. 빨리 가.
까까.
장 보러 왔어요. 아, 배 없어. 기다려, 기다려. 달걀 없어서 마트 온 거예요. 요거트랑 달걀 없어서.
타타.
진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맛있는 시리얼도 오랜만에 사볼까요?
까까.
이제 코시네비도 오니까.
까까.
뭐가 맛있지? 까까 없어, 아이. 이거 완전 맛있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거 이제 약간 질리니까 다른 거 먹을 거야. 이거 먹어요. 초콜릿 시리얼 3불 77. 조개. 아이고. 이거 맨날 먹는 조개캔 그거예요. 아마존에서 주로 세일할 때 사는데 그냥 없어. Sourdough 3불 84. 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자. 응. 뭐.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찍는 것 봐. <laughs> 진짜 웃겨. 이놈이. 43.18. 집에 왔어요. 이제 다 정리하고 저녁 하려고요. 아마존에서 뭘 주문했더라? 아들 치실! 치아 관리를 좀 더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치실을 샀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
까이.
로건이 칫솔 막 사요, 맨날.
까이.
이거 사다 저거 사다 해요.
기. 까이.
조용히 좀 해주세요.
까이.
이거 그리고 이거 손가락 칫솔인데 얘가 엄지 제일 안쪽을 잘 안 닦을 때가 가끔 있어가지고 이거 손가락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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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려고 샀어요.
까이.
그다음에 이거는 헤어드라이. 지하실 화장실 더 생겼기 때문에 이 헤어드라이기 하나 더 필요해가지고 샀습니다.
기. 기. 기.
끝!
놈. 놈.
오늘 저녁은 아니야.
놈.
오늘 저녁은 입맛이 없어.
하나.
혼자 책 공부하고 있어. 너무 웃겨. 이 소스가 요물이에요. 짱 맛있어. 오늘의 저녁. 오늘 저녁도 여기서, 매일 여기서 먹습니다.
치킨.
<laughs> 밥 잘 먹으니까 주는 거야. 건배. 무서워. 자려고 올라왔는데 갑자기 뭐 이상한 소리가 나서 딱 나와봤더니 지금 완전 장난 아니에요. 엄청 심각한 thunderstorm이 온대요. 에이, 들어가, 들어가.
비.
비 내려, 비 내려.
진짜 무서워.
비.
응. 집에 왔어요. 도서관 갔다가 뭐 어디 놀러 갔다가 아무튼 이제 집에 왔습니다.
삐삐.
이 산 양파는 다 이상하네. 와, 이번엔 진짜 먹을 만큼만 해야지. 진짜 이만큼 할 거예요. 오늘 저녁은 해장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마침 스파게티 면도 삶아둔 게 좀 있어가지고. 홍합은 이거 하나 다 넣을 거라서 새우는 조금만 넣어야지. 밀키트 먹고 남은 마늘이 있어가지고. 아싸, 마늘 안 썰어도 돼. 아, 베이컨도 할걸. 늦었어, 이미.
미미.
부숴주고. 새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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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이렇게 넣고 섞어주면 됩니다. 너무 익었어. 빨리 가야 돼 이제. 면. 소금 조금. 어휴. 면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간장 파스타인데 살짝만 넣을까? 아, 됐다, 이 정도면. 와우. 완성. 또 많이 했어. 로건이 저녁. 와, 진짜 진수성찬입니다. 이 정도면.
남, 남, 남,
오늘 저녁도 여기서. 날씨가 아주 좋아요. 와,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진짜 너무 좋다.
남.
남이 뭐야, 남이. <laughs> 잘라 먹어야지.
엄마.
맥주가 진짜 빠질 수 없죠. 맥주 한잔 할래요? 네. 와우, 거품! 건배. 어어어. 응. 신선이세요?
밥 먹다 말고 뭐 하는 거야? 이놈이. 클리어. 다 먹었어. 아들도 거의 완밥. 그래, 깜깜해졌어 이제. 깜깜해졌으니까 자야 돼. 아, 올라가. 힘들어. 이 위에 있는 건 쓰레기. <laughs> 깜깜해, 이제 자야 돼.
깜깜.